이거 엄마 핸드폰 비싼 거야. <laughs> 아니, 비싼 거야. 어, 무서워요? <laughs> 그렇게 오면? 그렇게 오면 엄마 무서워요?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여기 있어. 엄마 밥 좀 먹을게. 엄마 여기 있는데 엄마 없는 줄 알았어? <laughs> 뭐가 왔다. 왜? 엄마 여기 있는데 왜? 응? 이제 괜찮아? 상, 상이야. 그런 자세를 해? <gasps> 우와, 엉덩이가 산이야. 와, 대단하다. 대단하다. 멋있는데? 아, 아, 진짜. 이게 뭐야. 아. 어때? 맛있어? 아, 진짜 얘 잘 먹는 게 예뻐 보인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. 어? 오! 오! 오!
아, 상이야, 근데 이거 진짜 조금 남았는데 같이 먹어주면 안 될까? 억지로 먹이는 게 정답은 아니래. 근데 엄마도 그거는 안다? 근데 진짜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, 아, 이게 막 안 돼. 그래서 상이가 먹어줬으면 좋겠어. 잘 먹었으면 좋겠다. 응? <laughs> 기다려봐, 엄마가 분유 다 올게. 사과 퓨레를 만들어봤는데 좋아할지 모르겠어요. 어우, 하지만 잘 먹어줬으면 좋겠어요. 맛있겠다. 와. 어? 뭐지? 이게 무슨 맛이지? 아, 아니야? 애플. <laughs> 어때? 괜찮아? 어, 뭐야. 그래도 평소 집 그거보다는 집중이 좀 좋은데? 똑똑똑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. 위험해요. 안 돼요. 위험해요. <laughs> 상아. 힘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어? 딴따르란따르란따르란 딴따르란따르란 딴딴딴딴딴딴딴 딴따라란. 어? 안녕! 랄랄랄랄랄랄라 쿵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. 여기에도 엄마가 있고 저쪽에도 엄마가 있네. 는 성경 보고요. 코코코 숨 쉬고요. 아버지 오셨네? 다녀왔어요.
좋아?
와, 이전과는 전혀 다른 기쁨인데?
걷었어 아주. 어? 버티고 서 있는 게 그냥. 좋아?
닮았어, 닮은 친구들. <laughs> 너희들이 형제 같아. 아랑이, 윤상이.
힐링하고 이렇게 그냥.
어. 그냥 구경하러 들어가서 그냥 잠깐 보고 나오고.
거기는 얼마 전에 가봤는데 여전해요. 거기는 똑같고 여전해요.
친구네?
그냥. 아, 여기는 뭐 이런 데구나.
어? <laughs> 이모 뭐해? 이모 빠빠이 해줘. 하나님 빠빠이.
빠빠이.
그니까요.
빠빠이.
갑자기 엄청 안 좋던데요?
그리고 공기청정기 한참 틀었는데 너무 깨끗해지니까.
상이야, 친구네.
아니 진짜 이때 남자 그치?
얘는 아니 이때뿐만 아니라 다 커서도 그렇게 봤으니까.
그래 우리 우리 교회 처음 왔을 때 남자인지 여자인지 몰라.
응.
우리 여자 오자 여자 옷 입혔던데 계속 둘이.
상아, 시온이는 잘 보는데 사... 상아.
아니 상이는 엄마가 없어도 왜 이렇게 잘 웃어?
아, 그치.
어 근데 쟤 저런 저거 잘한다. 아니 오자마자 저걸 뽐내는 거야 나한테. 음.
상아.
내가 약간 약간
안녕.
사랑합니다.
아, 사랑합니다.
팔이 왜 이렇게 짧아? I love you.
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, 아가들. 어, 아주 그냥 사진.
상아 잘 지내고 다음에 또 보자.
상이야, 왜 많고 많은 입구 중. 아니, 입구 많은데 왜. 이게 뭐지? <laughs> 야, 너 언제 이렇게 컸어, 윤상. 어린이 됐어, 어린이.
그걸 왜 위에 걸어놔?
상이야, 궁뎅이 뭐야, 궁뎅이. <laughs> 아야지. 상아, 이건 엄마 거고 너 거 먹어, 이거.
안 졸려?
잘 먹네. <laughs> 아멘. 아, 아기 잘 먹어요. 엄마 오늘 거 좀 너무 힘들다. 어? 손도 아직 그래도 거의 다 먹었어.
우, 이제 두 숟갈 남았어요. 자, 들어갑니다. 아! 상아, 초점을 잃지 마세요. 엄마 보세요. 아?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오, 아이고, 잘 먹었어요. 와, 다 먹었다.
맘마를 향하여 돌진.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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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오, 힘 센데. 스스로 먹으면 더 좋을 텐데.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? <laughs> 온
아니 똥을 쌌는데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. 어? 셀 수 있다며.
엄마 안 셌어, 안 셌으니까.
똥 쌌어?
안
어? 찡을 대야 알 거 아니오.
똥냄새.
에이. 아, 아 냄새.
윤상. 아,
아.
아, 윤상 똥냄새. 윤상 똥냄새 나. 왔다 갔다 하지 마. 지금 상이 똥 쌌어요. 지금 상이 똥 엄청 쌌어요. 똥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. 이제 윤상 어린이네요. <laughs> 아, 에너지 넘쳐 진짜. <laughs> 뭐하는겨? <laughs>
뭔 소리야.
트름을. 아, 진짜 가만히 있질 않아. 에너지 봐.
침. 침.
힘도 좋아. 힘도. 뭐해?
길 위의 친구 길버. 도대체 뭘 봤는데요? 그놈 옮긴 사람들이 죽으면서 남긴 거.
상이 행복해하지 않은 표정인데?
지금 싸고 했잖아요.
네.
싸고.
<laughs>
한번.
그거는 이제 먹는 약 선택하신 거고요. 이제 체력교조는
아니, 빨리 좀.
네, 무료예요. 응, 무료. 둘 다 무료인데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.